모니터 껐죠?
네!
자, 앞으로 4칸.
하나, 둘, 셋, 넷.
오늘 내로 못하겠는데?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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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자, 그리고 오른쪽 키를 그냥 누르자.
그리고 오른쪽 키를 누른다.
그렇지. 자, 왼쪽으로 3칸.
왼쪽으로 하나, 둘, 셋.
그만, 그만. 자, 천천히 갑시다. 진짜 여기서 천천히 가야 돼요.
천천히.
오른쪽으로 3칸. 천천히, 제발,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으로 하나, 둘.
제발, 천천히, 제발, 천천히.
<laughs>
이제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회원님.
중요해요?
점프를 해서 뛰어야 돼.
아, 자신 있죠?
하나, 둘, 셋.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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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달려! 에? 뭔데요?
아, 잘했어, 잘했어.
뭔데요?
자, 오른쪽으로 2칸만 살짝, 살짝.
오른쪽으로 살짝.
한 번 더.
한 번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앞으로 하면서 점프.
점프.
또 점프.
또 점프.
한 번 더 점프.
점프.
오케이. 이제 문제예요, 회원님.
왜요?
점프를 3번 해야 돼요. 땅, 땅, 땅 이렇게.
땅땅땅?
이거는 회원님 피지컬이 진짜 좋아야 되거든요.
아이, 저 믿어보세요.
오케이, 그러면 간다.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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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호호. 아, 잠깐, 잠깐, 잠깐만.
뭔데요, 뭔데요?
아.
저 점프 잘했어요?
점프를 아니야, 잘했어.
예.
최고.